7분이 아니라 정채연 씨랑 솜이 씨를 제외하고 5분으로 컴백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고요. 나머지 두 분은 이번에 5분 활동하는 기간 동안 뭐 따로 하시는 게 있으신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공백기를 조금 지나고 나서 이제 컴백 활동에 대해서 저희끼리도 얘기를 하고 이제 회사와도 얘기를 했는데요.
네.
이번에는 이제 자율적인 참여를 통해서 앨범을 내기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아 유닛이라는 앨범으로 나오게 됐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쁜 Flower 4 Seasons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저희 멤버들은 이제 다음 앨범을 또 같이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활동도 여러분께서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다음 앨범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또 그것 또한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조이뉴스 정지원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까 정채연 씨랑 솜이 씨 활동 관련해서 답변을 조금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서요. 여기서 아까 자율적인 참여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활동을 지금 안 하고 있는 정채연 씨랑 솜이 씨는 이번에는 그룹 활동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직접 말씀을 하셔서 지금 5명이서 나온 건지 궁금하고, 그리고 아까 희연 씨가 남은 기간 동안 우리의 멤버들은 다음 앨범을 위해 노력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멤버라는 기준이 7명인지 5명인지도 한 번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자율적인 참여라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외 친구들은 이제 개인적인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서 본인의 의사를 제일 존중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멤버들이라고 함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저희 다이아 친구들, <laughs> 네, 다이아 멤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다음 앨범에서도 사실 이번에 다이아 유닛으로 이렇게 컴백을 준비하면서 저희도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을 많이 느끼기도 했고, 이제 멤버들의 빈자리도 솔직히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앨범에서는 이제 여러분들도 기대하고 저희도 기대하는 모두와 함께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일단 다이아 유닛이라고 이름을 내셨잖아요. 근데 유닛명을 지을 법도 한데 그냥 다이아 유닛으로 내셔서 그렇게 정하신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이번 앨범 뭐 안무나 음악 관련해서 채연 씨랑 솜이 씨도 아마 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다이아 유닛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큰 부분은 없는데, 어쨌든 저희가 멤버들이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이아 유닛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됐지만 어쨌든 다이아 앨범이기도 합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또
네, 물론 네.
<laughs>
예빈입니다. 멤버들도 뭐 안무나 전체적인 컨셉을 봤기 때문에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말해줬고 열심히 하고 오라고 응원을 많이 해줬고요.
네.
저희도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무대를 해서 꼭 다음 앨범에 같이 할 수 있도록 더 좋은 결과 만들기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너무 예쁜 컨셉이기 때문에 우리 또 다른 멤버들도 굉장히 또 부러워하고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 IMBC의 이호영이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5인 활동 어쨌든 처음이신데 나름 장점 예상해보면 뭔지 궁금하고, 기희현 씨가 시작할 때 뭐 서로에게 뜻깊은 말 많이 서로 해줬다고 하셨는데 그 나눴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말 있으면은 주시고 싶은 멤버 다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5인으로 <laughs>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뭐 딱히 좋은 점이라고는 그냥 차를 한 대 타고 다닙니다. <laughs> 네.
아, 원래 두 대 타고 다니셨죠?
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번에 오랜만에 나온 만큼 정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또 저희끼리 많이 이렇게 서로 다짐하고 무대에 섰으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저희 다이아도 이제 기자님들 얼굴도 보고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고요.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자 우리 다이아 멤버들도 긴장 많이 하셨을 텐데 너무 잘 해주셨고요. 자, 끝인사 정식으로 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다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Do it amazing DIA.
Do it amazing DIA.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다이아.